주 예수님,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생명의 주님, 치료의 주님, 용서의 주님, 오 기쁨의 주님, 오 주 예수님, 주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주여, 주님의 말씀을 먹기 위해 주여 주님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영원한 효능 있는 보배로운 피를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제 양심과 주여 제 온 존재를 주여 씻어주시고 덮어주옵소서. 사랑하는 주 예수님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제 마음에 역사하사 감동하시고 주님께 돌이킬 수 있고 주여 자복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모든 짐을 주님께 내려 맡길 수 있는 크신 긍휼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4장 18절 말씀. 주님께서 나를 온갖 악한 일에서 구출하시고 그분의 하늘에 속한 왕국 안으로 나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영광이 그분께 영원 무궁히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4장 18절 말씀. 주님께서 나를 온갖 악한 일에서 구출하시고 그분의 하늘에 속한 왕국 안으로 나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영광이 그분께 영원 무궁히 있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 나에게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다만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갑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 나에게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다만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갑니다. 마태복음 13장 43절 말씀. 그때의 의인들은 그들의 아버지의 왕국에서 해처럼 빛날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3절 말씀. 그때 의인들은 그들의 아버지의 왕국에서 해처럼 빛날 것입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4장 18절에서 이 하늘에 속한 왕국은 그들의 아버지의 왕국, 내 아버지의 왕국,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왕국, 우리의 주님이시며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왕국이며 이기는 성도들에게 보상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있는 의의 면류관과 동일하며 하늘에 속한 경주를 하는 믿는 이들을 격려하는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승리에 찬 방식으로 자신이 이 하늘에 속한 왕국 안으로 구원받을 것임을 선포할 확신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두 가지를 해야 하는데 그것은 곧 주님을 부르는 것과 하늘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주님을 부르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로마서 10장 13절에서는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 얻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또한 하늘의 아버지의 뜻을 행해야 합니다. 따라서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주님을 부르며 또한 하늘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이라야 천국에 들어갑니다. 천국에는 실제와 외형과 출현의 세 방면이 있습니다. 천국의 출현은 마태복음 24장 25장에서 주 예수님께서 밝히신 대로 천국이 능력을 가지고 실제로 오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돌아오실 때 천국이 출현할 것입니다. 천국의 실제 안에는 승리한 이기는 믿는 이들만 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돌아오신 후에는 이 이기는 믿는 이들은 천국의 출현에 참여할 것입니다. 오늘날 믿는 이들은 등불처럼 빛나지만 장차 올 시대에 이기는 이들은 해처럼 빛날 것입니다. 해처럼 빛날 사람들은 의인들로서 왕국의 아들들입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에 따르면 이 왕국의 아들들은 뛰어난 의를 가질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전 존재가 빛날 정도까지 의롭게 될 것입니다. 이 의인은 우리에게서 살아 표현되신 내주하시는 그리스도로서 우리가 오늘날에는 왕국의 실제 안에서 살도록 하고 장래에는 왕국의 출현 안으로 들어가도록 합니다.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들이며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하나님 그분 자신인 신성한 빛은 햇빛보다 훨씬 더 강합니다. 천년 왕국에서 이기는 이들이 빛이신 아버지를 누릴 때 그들은 그들의 아버지의 왕국에서 해처럼 빛날 것입니다. 천년 왕국의 하늘에 속한 부분 안에는 이기는 이들은 주님과 함께 새 언약의 잔을 새 것으로 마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29절에서 주 예수님은 내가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왕국에서 여러분과 함께 새 것을 마시는 그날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결코 마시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상을 세우시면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으로써 주님은 상을 세우신 때부터 육신적으로는 믿는 이들에게서 떠나 계시게 될 것과 아버지의 왕국에서 그들과 함께 새 것을 마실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마시지 않으실 것임을 분명하게 밝히셨습니다. 주님은 다시 오신 후에 이기는 믿는 이들과 함께 새 언약의 잔을 새 것으로 마실 것입니다. 따라서 마태복음 26장 29절에 있는 주님의 약속은 천국의 출현 동안 아버지의 왕국 안에서 이기는 이들에게 성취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주 예수님을 영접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름으로 우리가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서 주님의 신성한 생명 안에서 살고 행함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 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을 가지고 오실 때 거기에서 우리는 이기는 자들로서 보상을 얻게 될 것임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 보상은 주님의 왕국에서 주님과 함께 왕노릇 할 수 있음을 인하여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로 보상으로서 아버지의 왕국에서 해처럼 빛날 것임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이 시대에 그리스도를 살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왕국을 가지고 오실 때 우리가 주님의 왕국에서 보상으로서 주님과 함께 즐거움에 참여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로 영원한 구원을 받아 주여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어 구원의 축복을 누릴 뿐 아니라 보상으로서 상을 얻을 수 있는 주여 주님의 신실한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